제가 오늘 평일 쉬는 날이거든요. 음, 어, 약사회에서 하는 약손 봉사활동을 다녀왔어요. 독거 노인분들이 어, 드시는 약들에 문제가 없는지, 중복되는 약이 있거나 어, 너무 과용해서 드시지 않는지, 아니면 잘 드시고 계신지, 음, 그리고 영양요법과 운동요법까지 좀 체크를 해봐 드리는데, 예, 올해 이제 마지막 방문이었어요. 음. 처음엔 가는 게 참 쉽지 않은 일이던데, 어, 마지막이 되니까, 음, 그 어머님도 제 손을 좀 꼭 잡으시면서 너무 좀 아쉬워하시고요. 그래서 제가 저희 약국이랑 제 연락처랑 알려드렸는데, 음, 무척 좋아하시더라고요. 음, 그리고 오후에는 운동도 하고요. 제가 하고 있는 필라테스 운동. 어, 그리고 이 야밤에 약국에 나와서 <laughs> 또 컴퓨터를 켰습니다. 뭘 하느냐면요, 원고를 좀 쓰려고요. 제 영상 원고. 브이로그가 아니고서는 원고가 없이는 삑사리라고 하죠. 그러면 이게 편집점을 찾기가 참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영상 준비를 뭘 하고 있냐면, 음, 아마도 이번 주말쯤에 나갈 것 같은데, 어, 피임약에 대한 그런 큐 앤 에이 시간을 좀 가져봤어요. 저 혼자 질문하고 저 혼자 답하는. 네. 음, 그리고 그 다음 이어서 임신 테스트기를 좀 해보려고, 음, 무엇을 궁금해 하시는지, 그리고 궁금해 하시는 것을, 음, 어떻게 좀 쉽게 니드에 맞게 전달해 드릴 수 있을지를 좀 연구를 하려고, 음, 이 밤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원고를 좀 쓰고 가려고 합니다. 칠 주차 에이치씨지 고농도 위음 판정의 확률이 가장 높아. 임신 테스트기가 임신 삼 주차부터 고농도 가정하에 사용해야 하는 점. 음.
음. 아우, 눈 아파요. 제가 난시가 있어가지고요. 그런데 요즘은 노안도 같이 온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이 좀 빨리 피곤한 편이라서 보기는 싫지만 안경을 끼고 있습니다. 아, 제가 오늘 약국에 오자마자 유튜브 제가 구독하고 있는 음, 채널을 하나 봤거든요. 그런데 이벤트를 하는데 어, 살다 살다 난생 처음 당첨이 됐어요. 그런데 알고 보니까 제가 응모를 한 것 자체가 처음이더라고요. 첫 응모에 첫 당첨이니까 아주 의미 있는 일이겠죠? 아마 이제 운수대통할 것 같아요. 그래서 선물로 음, 이제 좋은 책을 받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책도 열심히 읽고 저도 음, 그걸 다시 환원하는 그런 자리도 좀 마련해 볼까 해요. 음, 기대하세요. <laughs> 네, 밤이 많이 늦었는데요. 좀 이따 열두 시가 되면 제가 호박으로 변하기 때문에 저도 부지런히 하고 후다닥 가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늘 화이팅입니다.